자, 한 개의 주사위를 네 번 던질 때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m이라고 하고 일의 눈이 나오, 아닌 눈이 나오는 횟수를 n이라고 하자. 자, i의 이놈 거듭제곱 일일 확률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. 그럼 우리 뭐 i는 일 학년 때 다 배웠지만 네 제곱하면 일 나오죠. 그 다음 또 언제도 일이 나오냐면 영 제곱해도 일이 나오겠지. 그렇지 않습니까? 지금 네 번 던진다라고 했으니까 어떤 두 수의 차가 사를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. 그럼 케이스는 두 가지예요. 이 케이스, 즉 m과 n이 같을 때. M과 n이 같다라는 얘기는 네 번 던졌는데 일의 눈이 나온 횟수도 두 번, 아닌 눈이 나온 횟수도 두 번인 경우 말하는 거지. 자, 그럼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죠. 이거 독립시행의 확률로 제가 바로 써볼게. 네 번 중에 두 번은 일의 눈이 나와야 되고 두 번은 안 나오면 되겠지. 자, 이렇게 얘기했고, 그 다음에 또 무슨 케이스가 있을까? 자, 둘의 차가 사가 되는 경우는 지금 네 번 시행한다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되거나 절대값 씌워줬으니까 이렇게 되거나 밖에 없죠. 자, 그럼 얘는 일의 눈이 네 번 나와야 돼요. 네 번 중에 일의 눈이 네 번, 아닌 눈이 빵 번. 자, 이렇게 나오면 되겠고, 얘는 일의 눈이 영 번, 아닌 눈이 네 번. 자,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. 자, 각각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이 확률을 다 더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얘부터 먼저 해보면 분모는 고정이죠. 육의 네 제곱으로 고정이고, 여기서 이십오 나오고 제곱했으니까 이거 육이죠. 백오십 나오겠네. 자, 그 다음 얘는 똑같이 육의 네 제곱이고 일은 아무리 거듭 제곱해도 일이고 오의 빵제곱도 일이고 이거 일이죠. 자, 얘도 육의 네 제곱분의 오의 네 제곱, 사 씨 영은 일이니까 오의 네 제곱이면 육백이십오지. 맞습니까? 자, 그럼 이 세 마리 다 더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 더하시면 육의 네 제곱분의, 자, 얘랑 얘랑 먼저 더하면 칠백칠십오에 일 더했으니까 칠백칠십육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얘를 뭐 적절히 약분합시다. 아, 뭘로 나눌까? 자, 사로 나눌게. 사로 나누면, 사로 나누면 이렇게 되나? 자, 일단 이로 나눠볼까요? <laughs> 이, 삼은 육, 이, 팔에 십육. 자, 그럼 육의 네 제곱 중에 하나 이로 나눴으니까 육 세 마리 남았고 뭐 이렇게 되겠고. 자, 또 뭘로 나눌까요?
자, 또 이로 나누면, 아이, 계산이 참 귀찮네. 그럼 얘도 삼이 될 테고, 자, 또 이로 나누면 얘도 삼이 될 테고, 자, 이렇게 되겠죠. 이십칠 곱하기 육이니까 백육십이분의 구십칠 나오겠네요. 백육십이분의 구십칠이 답입니다.